뭐죠? 닐 다이아몬드.
네, 크게 틀어주세요.
응. 크게요?
네.
그래. 근데 옛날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 안 듣는.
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는 크게 틀어가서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
오, 제 차니까. 예, 예.
해변가니까 또 연휴잖아, 연휴.
예, 일단 틀어주세요, 지금.
예. 금방 약 깔았어. 이게 약 한 4시간이면 끝나. 건전지요, 건전지.
얘 음악이 안 나와요?
나오죠, 좀 있으면.
아, 돌아가는 거.
이게 소니 아니에요, 소니. 우리냐, 소니.
아, 이게 뭐, 무슨 위성 닮았어요.
또 누가 발목하는 그 마사지 기계 같대.
안 나오네.
아, 나와요. 아이고. <laughs> 안 나온 걸 왜 하자. 웃겨. 이게 좀 뜸을 들여요. 원래는 음악은 뜸을 들여야 되는 거야. <laughs> 금방 나오면 재미가 없어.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크게 들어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어때요?
오, 좋아.
완전 이게 어디요?
오, 이거 모자 쓰셔도 돼요.
이거 돼요.
좋아요.
자, 어때요? 조금 드릴게요. 조금 드릴게요. 됐어요?
오, 좋네요.
괜찮아요?
네.
요거 먹고, 요거 먹고.
Don't come easy
요걸 먹어요.
This is the only way for me to say I love you. Words don't come
아,
끝내줘요?
easy.
<laughs>
Well, I'm just a music man.
나도 이렇게 금방 맞은 뭐라.
Melodies for my best friend.
아,
But my words are coming out wrong. I reveal my heart to you and hope that you believe it's true.
그래서 음악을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요.
'Cause words
어때요? 끝내주죠?
don't
좋아요, 좋아요.
오지?
come easy to me.
<laughs> 이게 보기만 다르죠?
How can I find a way to make you
근데 왜냐면 이렇게 생긴 게 음악이 잘 나오죠, 이렇게.
오, 빵빵하네요.
see I love you?
옛날에 이거 안 해줬잖아요.
Words don't come easy. This is just a simple song that I made for you on my own.
오늘 또, 이 바닷가에 딱 어울리잖아요, 음악이.
There's no hidden meaning, you know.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이제 온 거야.
And when I say I love you, honey, please believe I really do.
이게 옛날에 이거 대우 거잖아. 근데 끌고 가는데 지장이 없나 봐. 차가 아직 멀쩡하나 봐요.
네.
고장 좀 났을 때 또 수리했을 거 아니에요.
가끔.
가끔 고장, 왜냐면 오래된 거예요. 대우 거니까, 여기. <laughs> 근데 요래 이상 버스 드물어.
Don't come easy to me.
옛날에는 이게 최고 넓은 거 아니에요.
How can I
여기 침실, 여기 의자, 카페.
a way to make you see I love Words don't come easy.
<laughs> 아, 분위기가 낭만적이야, 멋있어.
It isn't easy. Words don't come easy.
잘 들려져요?
네, 좋아요.
근데, 저 바깥에서는 안 했지만 안에서는 더 좋아요, 소리가. 왜냐면 이 공간이 있거든.
네.
근데 이런 음악을 트시지, 왜?
네?
이런 음악을 트시지, 왜? 이런 음악도 틀어주면 좋잖아요.
아, 예. 네.
Don't come easy to me. This is the
좀 줄여보세요.
왜요?
only way for me to say.
뭐요?
완전히 줄여보세요.
언젠가는 또 가실 거 아니야.
네, 조금만 완전히 다 줄여보세요.
조금 더, 조금 더.
완전히 꺼보세요. 아, 선생님 저기 스토리에다 올려도 되죠?
그럼요.
네.
되죠.
나중에 다큐멘터리 선생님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아, 그러면 혹시 영화제 나올 수 있어요.
영화제?
네, 내년 영화제에 올리려고 하는데.
그거 해놓은 거예요?
네, 선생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저쪽에. 카메라.
이렇게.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나는 만석동에 살죠.
만수동이면 인천 만석동.
만석동! 예, 월미도 가는데요. 그 북성포구 있는데.
네, 네,
거기 살아요. 내가 솔직히 범죄자면 이렇게 돌아다니기 못해. 언젠간 잡혀요. 그 벌금 물고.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네, 네, 네.
이제 나는 돈 없어도 그냥 인생은 찌질게 살 필요 없어요.
오, 네, 네.
그 돈 없다고 그럴 필요 없어요. 예. 오히려 돈 있는 사람이 더 불행해져. 난 그렇게 생각해요.